여긴 어디지? 내가 차를 타고 왔었나? 세계적인 차 시보레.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면 이렇게 확대할 수도 있네요. 분위기가. I need to underground the final test. Back to you, my daughter. 약간 지하로 가서 마지막 테스트를 해야 된대요. 그리고 그 테스트가 끝나면 딸을 만나러 갈 수 있나 봐요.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시험장이 여긴가? 아니고 시험장이 어디야? 마지막 테스트. Do not enter. 들어가지 마세요. 군인 보고 이거를 치워달라고 해야 된대요. 군인이 여기 안에 있나? 여기 빨간색 표시가 제가 있는 곳인가 봐요. 저 주차장도 있었고 호수도 있고 이렇게만 봐선 모르겠네요. 저 앞에 뭐 있다. 바리게이트인가? 실례합니다. 뭐야? Return to entry. 치웠다고 하는 것 같은데? 헬리콥터 있고. 사람 있는데? 이미 도착했구나. Capsule to another base. 군인들이 캡슐을 다른 곳으로 가져가려고 하나 봐요. 저랑 약간 대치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돌아가야겠어. 차 빼주셨다. 역시 운전병. The light at the tunnel is a freedom. 터널 끝에는 자유가 있을까? 저기 뭐야? 엘리베이터 아니야? 엘리베이터를 작동시켜라. 자유야, 내게로 오라. 이런 거 보면 손 한번 살짝 갖다 대고.
거기 누구 없어요? 저예요. CCTV 있고 아무도 없는 건가? 젠장. 지금은 상관없는 일이야. 모두 끝내는 거야 이제. 여기서 모두 끝내야 되는데 <laughs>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못 끝내겠어. 맞으면서 배워볼게요. 딸아, 여기 있는 거니? 아, 아니고. 올리비아? 아빠가 왔어. 어후. Grab the capsule, turn on the machine. 캡슐을 기계에 넣으세요. 야, 이거 뇌랑 척추 아니야? 그거랑 캡슐이랑 합쳐지면 이렇게 된다. 거인이 되는 건가? 이거를 여기에. 마지막 기회야. 이제 모든 걸 끝내는 거야. 약간 다른 세계로 가는 건가? 아, 막 과거 이런데? 된 건가? 왜 그래? 왜 이렇게 비장하게 돌아봐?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이거 작동은 한 거야? 캡슐이 없어졌어. 이거 하나뿐이었는데 원래 하나밖에 없지 않았나? 방금 내가 하나 쓴 거 아니야? 방금 너가 하나 썼어. Return to the surface. 지상으로 올라가세요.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가 바뀌었나? 실례합니다. Find a General Happened. 장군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나 봐요. 찾으래요. 뭐야? 이렇게 바뀐 거야? 큰일 났는데? 딸한테 못 가겠는데? 장군이 헬리콥터에 있을 거라고? 헬리콥터? 뭐야? 총소리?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헬리콥터 간다. 나 아직 못 탔어. 야야야, 무슨 소리야? 왜 차 빼주셨네, 여기도. 야야야야. 한 대 더 있어? 격추당했어. 쌤통이다. 안 돼, 아, 이게 아닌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나한테 좀 말해줘. 베이스 근처 헬리콥터를 찾아야 돼, 어쨌든. 베이스의 근처에 있는 헬리콥터를 찾으래요. 일로 떨어졌는데? 여긴가? 숙여서 가라고. 야야야야. 위에 누구 계시는 것 같은데? 실례합니다. 어후. 환청인가? 이거 알 아니야? 돌인가? 판자를 너무 이쁘게 깔아놓으셨는데? 야!
Creature, pest, 괴물을 피해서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자그마한 애들이네요. 귀여운 녀석들. 어! 어! 야! <laughs> 야! 야, 내가 귀엽다 해줬잖아. 야, 야, 어디로 가? 이거 그냥 발로 차면 될 것 같은데? 아, 체력이 왜 이렇게 없어? 너네 여기 못 올라오지? 총소리가 자꾸 들려. Dinosaur? 그게 어떻게 살아있는 거지? 어우, 그만. <gasps> 야, 공룡 소리가 엄청 큰데? 그래도 총소리가 들리니까 뭔가 안정감이 생긴다. 컨테이너 근처에서 헬리콥터 단서를 찾으라고 하는데 다른 단서는 알겠는데 헬리콥터, 야, 여기서 단서를 어떻게 찾아? 지나갑니다. 어! 뭐야? 죽었어. 컨테이너를 통과할 방법을 찾아라. 발전기인가? 아, 이거 들어 올리는 거구나. 왜 이렇게 <laughs> 판자들이 이쁘게 깔려있는 거야? 누군가 날 유인하는 게 틀림없어. 날 부르고 있어. 어! 아이, 손톱이. 지나갑니다. 어! 어!
어! 어! 이거 그건가 보구나. 쳐다봐야 되는 거. <laughs> 관심을 계속 줘야 되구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우, 야, 얼굴이 약간 타조 아니야? 콥터야. 오, 콥터야, 어딨니? 야, 여기서 어떻게 찾아? 어! 저 빨간 스위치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야야야야야. 여기서 Turn on the switch for the gate 누르면 문이 열린대요. 어디? 어, 야야. 아, 왜 이렇게 화가 나 있으셔. 문이 열렸다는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기계랑 결합된 공룡인가? 피었습니다. 아, 어디 문이 열렸다는 거야? 피었습니다. <laughs> 뽀뽀할 뻔. 아, 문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긴가? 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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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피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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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올 수 있나? 아, 못 온다, 못 온다. 아, 쌤통이다 이놈. 아니, 누가 만든 거야 이건? 얘는 또 뭐야 이거? 뭐야? 헉! 야야야. 야, 물에서 떨어져.
헬리콥터 around here. 헬리콥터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이 숲은 나쁜 기운이 느껴져. 빨리 찾고 여길 떠야겠어. 헬리콥터를 찾아라. 이쪽 어딘가에 떨어졌나 본데 이거 <laughs> 뭐냐? 갑자기 내 눈앞에. <laughs> 이거 언제 있었어? 왜 이렇게 커? 아까 그거보다 5배는 더 큰 것 같은데? 가랭이 사이로 나가야 되네? 저기 있는 건가? 콥터야, 내가 널 찾을게. 터널인데? 터널 끝에 자유가 있다 했는데 뭔가 헬리콥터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이쪽이 길이겠죠? 오야, 야, 야. 공룡을 먹는데? 저기 지나가야 돼? 식사하실 때 Get out of here. 아, 나가래요. <laughs> 나가는 게 맞나? 아, 앞으로 더 못 가. 그냥 만드신 거구나. 나갑니다. 어! 어! 여긴가? 아, 여기 <laughs> 왔던 곳이잖아. 나 덮치진 않겠지? 아까 그게? 이건가? 돌이고. 이 넓은 데서 어떻게 찾아? 내 예상대로라면. 깜짝아. 이쪽에 있는 게 분명해. 까치들이 말해주고 있어. 깜짝아. <laughs> 저기 불난다. 여기 있다. 이거는 마지막 남은 캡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여기서. 젠장. 이곳이 과거로 돌아간 걸까? 아니면은 그것들이 현재로 넘어온 걸까? 이제 캡슐은 하나뿐이야.
작동시켜야 돼. 모든 것을 바로 잡아야 돼. 난 주인공이니까. 해내야만 해. 해내야만 한다고. 어우, 야야야, 얘들아. 오! <laughs> 여기까지. 감기 조심하세요. 떡국 많이 먹고, 나이도 많이 먹고. 에이.